소울 끝판왕 보컬 그룹 브라운아이드 소울이 올해 육 년 만에 컴백합니다. 이십삼 일 브라운아이드 소울의 소속사 롱플레이 뮤직은 브라운아이드 소울이 올해 구월 중 늦어도 연내 새 앨범을 통해 팬들과 만날 예정이며 현재 대부분의 녹음을 마친 상태다. 앨범 발매와 함께 육 년 만에 콘서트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브라운아이드 소울은 이천십구 년 정규 오 집 하프 앨범 It's Alright를 통해 육십 년대 모타운 사운드, 칠십 년대 blaxploitation, 펑키한 blue-eyed soul, 그리고 contemporary 알앤비에 이르기까지 다채로운 흑인 음악 장르를 들려준 바 있습니다. 브라운아이드 소울은 많은 활동 없이 앨범 발매와 공연 활동만으로도 꾸준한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 특히 지난 풍 라이브로 정평이 난 만큼 콘서트에서는 하모니가 빛나는 무대와 팬들의 추억을 자극하는 대표곡들로 뜨거운 호응을 얻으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입증해왔습니다. 육 년 만에 돌아오는 브라운아이드 소울이 어떤 앨범과 무대를 선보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